아파트가 이제 다 오르고 조금씩 오피스텔이 오르고 있을 때예요. 이제 오피스텔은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투자금은 정말 적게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투자금 대비해서 오피스텔의 상승률 그리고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던 시점이었죠. 오피스텔이 오르기 위한 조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주제는 오피스텔 경매입니다. 모두가 외면했던 오피스텔, 현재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오피스텔 경매를 강조하고 제가 특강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던 이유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 2023년 말 그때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가 분위기가 이제 아파트 완전 상승 끝, 아파트 완전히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정부에서 각종 규제로 대출 못 받게 하고 취득세 중과하고 규제가 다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이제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빌라 오피스텔까지 갔었거든요. 심지어 그 당시에는 이제 지방 아파트들도 다 올라서 오피스텔 빌라로밖에 다주택자들이 투자할 게 없었어요. 빌라는 뭐 공시가 1억 이하나 뭐 이런 게 있긴 했지만 주로 이제 오피스텔이나 지식산업센터 이런 걸로 몰렸었거든요. 특히나 오피스텔은 주거용 오피스텔, 흔히 아파텔이라고 불리는 주거용 오피스텔은 아파트의 대체 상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출이 안 나오는 아파트에 비해서 오피스텔은 건축물 대장상 분류는 업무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대출이 막 70, 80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적은 돈으로 좀 좋은 물건을 사고 싶은 마음에 좀 입지가 좋은 오피스텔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의 투자를 막 적극적으로 할 때죠. 그 당시에 제가 특강을 해서 오피스텔을 보는 눈에 대해서 좀 길러드렸었습니다. 오피스텔을 투자할 때 뭐를 검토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구조는 어떤 게 좋은지, 그리고 세금적인 거, 오피스텔이 세금적으로 어느 부분에서는 주택으로 간주가 되고 어느 부분에서는 또 업무로 간주가 되거든요. 이렇게 혼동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특강을 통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었습니다. 특강이 진행될 때가 이제 아파트는 더 이상 오르지 않고 투자를 할 수 없을 때, 그때 이제 제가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완전 저점일 때 아니었나요? 우리 특강했을 때가?
그쵸. 아파트가 이제 다 오르고 조금씩 오피스텔이 오르고 있을 때예요. 이제 오피스텔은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투자금은 정말 적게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투자금 대비해서 오피스텔의 상승률 그리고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던 시점이었죠. 그래서 제가 서울을 중심으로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느 지역을 투자해야 되는지. 오피스텔이 오르기 위한 조건은 아파트가 이미 다 올라야 돼요. 특히 제가 말씀드린 아파텔들은 아파트의 대체 상품이기 때문에 기본 전제가 아파트가 거품이 껴있고 가격이 좀 과도하게 올랐을 시점에 오피스텔까지 영향이 오기 때문에 아파트가 오르기 전에는 오피스텔은 오르지 않습니다. 지금 시점이 뭐 오피스텔이 오르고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투자를 해놓는다면 저는 뭐 기회가 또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피스텔과 빌라 경매 차이점이 있다면 한번 싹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피스텔과 빌라는 뭐 공통점이라고 하면 둘 다 이제 주거용으로 쓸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요. 빌라 같은 경우는 토지 자체가 용도가 주거용인 토지에 올라갈 수 있는 건축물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피스텔은 상업용 토지에 올라갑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차이점이 발생이 되는데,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상업용과 주거용의 성격이 같이 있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빌라는 주거용의 성격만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를 일으키냐? 세금, 그리고 대출, 주택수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세금이라고 하면 주택수랑 또 연관이 돼 있는데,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다음 주택을 취득할 때 또 영향이 있겠죠. 왜? 주택수에 따라서 취득세 중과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피스텔이 10채가 있는데 이 10채 중에 몇 개가 주택수로 카운트 되는지 알아야 11번째 주택을 살 때 취득세 중과가 되는지 아니면 나는 여전히 1주택자인지 무주택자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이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업무용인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아냐? 서류를 떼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거는 재산세 담당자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재산세 담당자한테 내가 몇 동 몇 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재산세가 뭘로 부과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재산세가 뭘로 부과가 되고 있는지가 기준인 게 참 웃기긴 한데 그걸 확인해야 이게 주택수로 들어가는지 아닌지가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세금적인 부분에서 첫 번째 취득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지금 내용이 이해가 안 되시면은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유세도 마찬가지로 내가 갖고 있는 이 오피스텔이 주거용으로 등록이 돼 있다면 주택 용도로 재산세가 매겨질 거고, 업무로 등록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상가로 재산세가 부과가 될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면 항상 받는 질문이 뭐냐면, 아니 지금 주거용으로 쓰고 있는데 그러면 주택으로 카운트 되는 거 아닙니다. 용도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거기 세입자가 뭘로 쓰고 있는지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전세로 두고 있고 월세 두고 있는 수많은 오피스텔들 대부분 상가로 지금 카운트가 되고 있어요. 실제 사용하는 용도와 일치하는 거는 양도할 때, 집을 팔 때는 실제 사용을 뭘로 했는지 국세청에서 봅니다. 하지만 그 전 단계 취득, 보유는 실사용이 아니라 이 주택이 뭘로 등록돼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내가 임의로 그거를 바꾸기도 어렵습니다. 최초의 등록이 뭘로 돼 있는지 봐야 되고, 전 소유자가 뭘로 썼는지, 그리고 재산세 담당자한테 내가 이걸 취득을 할 건데 취득하면은 재산세가 뭘로 부과가 될 예정인지, 이게 또 지역마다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내가 취득을 했을 때 이 용도가 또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담당자한테 꼭 그걸 확인하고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주택수 하나하나 느는 게 재산세나 종부세 영향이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대출 부분에서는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상가로 간주합니다. 대출에서는 무조건. 그래서 내가 다주택자건 아니면 뭐 1주택자건 무주택자건 대출 비율이 똑같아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내가 주택수가 많아지면 아무래도 대출의 규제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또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빌라도 6억 넘어가는 빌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6억 넘어가는 빌라들은 또 대출이 6억 한도에서 걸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각종 규제에 적용을 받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빌라는. 하지만 오피스텔은 상가기 때문에 대출에서는 자유롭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아파트 값이 엄청나게 올랐을 때 오피스텔 투자하러 간 이유가, 아파트는 대출 뭐 30% 40% 받으려고 해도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오피스텔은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70% 대출해주면서 전입 요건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이 충분하지 않은 많은 분들이 레버리지를 최대한 일으켜서 오피스텔을 샀던 거죠. 그러면서 가격 거품이 더 일어나게 됐고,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저희가 오피스텔 빌라 가장 크게 차이 나게 얘기하는 게 빌라는 단타가 가능한데 오피스텔은 단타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인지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 이유는 혹시 뭐예요?
불가능하지는 않죠. 근데 대중적으로 이제 비율을 봤을 때 저희가 뭐 낙찰 사례나 매도 사례 보면은 오피스텔은 하나도 없었잖아요. 저는 저희 사례가 없는데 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저는 정말 솔직하게 저희 교육생들이 만들어 온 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저희 교육생들이 일단 오피스텔을 뭐 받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이 대부분 월세를 주거든요. 그래서 보유를 하시기 때문에 그게 보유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걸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지금 분위기가 어쨌든 가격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매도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편해요. 하지만 이제 한 채, 두 채, 여러 채 팔아보신 분들은 6개월, 7개월이 걸려도 내가 팔 수 있는 어떤 마인드적인 세팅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버텨서 매도까지 이어지기도 하는데 그 경우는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 영상 보시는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첫 주택으로 오피스텔을 투자해서 뭐 단기 매도를 한다? 그건 쉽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피스텔이 거래가 활발한 시기는 정말 한정적이에요. 상승장 끝 무렵에만 거의 거래가 잘 일어납니다. 그게 또 지나고 또 거품이 빠지는 시기에는 절대 오피스텔 안 사요. 왜 그러냐면 지금 아파트나 다른 걸 봐도 대출 풀리고 뭐 가격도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 굳이 사람들이 대체재인 오피스텔을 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오피스텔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팔릴 수 있는 시기가 딱 한정돼 있고, 그리고 지금 시기는 어쨌든 오피스텔이 아직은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저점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저점이지만 지금 그래서 시장에 내놨을 때 팔리냐? 그건 아닙니다. 일반 대중들이 아직은 관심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전국적으로 대출 규제가 묶이고 취득세 중과가 들어가고 뭐 아파트 살 수 있는 게 없다면 또 오피스텔에 관심을 갖겠죠. 그럼 그때 팔 수 있으면은 되는 거예요. 그때 팔려면 내가 미리 사놨어야 되는 거죠. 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또 저희가 놀랐던 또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네, 오피스텔 월세 투자해서 대출 내고도 월수익 얼마씩 내고 있다 이런 사례들은 많이 봤는데 이번에는 또 오피스텔 경매로 받아서 단기 매도한 사례를 또 만들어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있는 와이즈캐슬이라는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요거를 저희 교육생분이 3억 8천에 감정된 거를 2억 4,700에 낙찰을 받았어요. 64% 가격에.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서 권리분석도 깨끗한 물건입니다. 위치를 좀 보면은 군포라는 동네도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높은 이제 시내 쪽이어가지고 수요가 많은데, 여기는 심지어 군포역에서 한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 됩니다. 대로변으로 쭉 타고 가면 바로 이제 우리 와이즈캐슬을 만날 수 있고요. 군포 1동 동사무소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지 자체는 군포 내에서 뭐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호선 군포역이랑 밀접해 있으니까요. 조사하셨을 때 2억 9천에서 3억 정도로 가격 조사를 했고 충분히 매매가 될 수 있다. 근데 여의치 않으면 이제 월세 두실 생각으로 6천에 100만 원까지 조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월세를 아마 보증금 좀 높게 해서 6천에 100까지 받으려고 하셨었나 봐요. 3억에 내놔서 한 300만 원 깎아주고 2억 9,700에 실제 매도를 했습니다.
300만.
전용 면적이 24.8평이고요. 차익이 5천만 원이지만 취득세가 4.6%고 그리고 부가세 10%가 또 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비용이 좀 많이 나갈 수 있지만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5천만 원 차익에서 1,300만 원 정도가 법무비 취득세로 나갈 것 같고, 정확한 건 계산을 해봐야 되지만 대략적으로 요 정도 연식의 요 정도 면적은 보통 한 1,200에서 한 1,500만 원 정도 사이가 부가세로 발생이 되거든요. 건물분 10% 부가세까지 계산하면 약 2,600만 원 정도. 그리고 기타 수수료나 뭐 중개 수수료, 뭐 대출이자 이런 걸 제외하고 나면 얼추 한 2천만 원 초반 정도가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 근데 단기 매도를 고려를 하고 하셨나 봐요.
네. 이분은 이미 단기 매도를 한번 하나 하시고 오피스텔 한 거예요.
아, 이번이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예요. 그래서 매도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으로 해서 경매 또 하신 것 같아요. 가계대출 규제하는 거거든요. 지금 정부에서 하는 거는. 오피스텔이고 아마 사업자 대출을 받으셨기 때문에 한 80% 대출 받는 거는 무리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본금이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6천만 원 정도가 들어갔을 것 같네요. 그리고 3월 18일 날 낙찰받고 대금을 4월 30일 날 냈는데 이번 주 말에 아마 계약서를 쓴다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약서 쓰는 게 3개월이 뭐예요? 2개월 좀 지나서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내놓은 지 2개월 만에 매도를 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매도 잔금은 또 한 달 뒤, 두 달 뒤가 되겠지만 뭐 그거 대출 이자 해도 사실 뭐 200만 원 정도 나올까요? 우리가 유의미하게 봐야 되는 건 기존에 계속 빌라들이 거래되는 건 우리가 봐왔잖아요. 근데 빌라뿐만 아니라 지금 오피스텔도 거래가 조금씩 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 하나를 가지고 전체를 평가하는 건 좀 어불성설이지만 또 우리 교육생분들이 오피스텔 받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또 어떻게 성과 나오는지 매매 사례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 거래되는 걸 보면 확실히 이제 빌라도 확실히 올라왔다. 우리 교육생분들이 수도권 빌라 입찰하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게 입찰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다. 너무 많이 들어온다. 급매 수준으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분위기에서 사실 남들과 똑같은 물건에 들어가는 거는 사실 기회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빌라가 그렇게 시세대로 낙찰이 되면 분명히 다른 데서 또 기회가 열리거든요. 빌라가 과열이라는 건 또 그 과열된 분위기에서 또 기회가 생기니까 오피스텔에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는 오피스텔은 무조건 거래가 안 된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사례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는 거 보니까 오피스텔을 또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구나 라는 거를 알아주시고, 오피스텔이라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한번 오피스텔이어도 거래가 되는 동네가 있으니까, 특히 이제 군포 사례가 나왔으니까 군포 쪽이나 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동네 있잖아요. 수원이라든지 뭐 안양, 안산 이런 동네들 경기 남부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입지가 이렇게 좋은 데는 또 매도가 되니까 그런 것들 한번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찾아보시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오피스텔 경매 어떤 전략으로 또 투자하면 될지 한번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오피스텔이 여전히 뭐 매도가 엄청 잘 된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는 조사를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고, 주변 중개사님들한테 전체적으로 아직 오피스텔이 막 투자를 한다 막 지금 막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투자를 하고 막 사야 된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니까 매도가 뭐 쉬울까라고 하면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금방 또 부동산 분위기가 과열이 되고 아파트 규제들이 여러 개 들어오면 금방 또 오피스텔 분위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점을 기다리면서 나는 저점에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식은 이렇게 단타 매도하는 건 뭐 어떻게 보면 어쩌다 나온 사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는 일단 여유를 가지고 한 2년 정도 보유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월세 한 사이클 정도 돌리면 2년 뒤에는 좀 오피스텔 분위기도 좀 지금보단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월세를 두고 보유를 해라. 나중에 내보낼 때 내보내는 보증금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월세는. 그리고 월세도 지금 꽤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대출이자 내고도 많이 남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월세를 한 사이클 돌리고 2년 뒤에 매각하는 걸로, 공실 상태 만들고 매각하는 걸로 계획을 잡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또 주택수에 합산 안 되는 오피스텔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입찰하기 전에 관할구청 재산세 주무관님한테 전화를 해서 이 주택을 내가 낙찰받고 매수했을 때 재산세가 뭘로 나오는지 꼭 확인해서 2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또 주택수에서 안 들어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확인을 해서 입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오피스텔도 그렇고 빌라도 그렇고 그냥 아파트도 그렇고 경매 자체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정규 강의만 준비를 하지만 특강도 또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특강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5만원 특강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5만원의 의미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비용을 내셔야 수업을 들을 때도 좀 조금이라도 적극적인 자세로 내가 낸 돈이 있으니까 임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이고, 또 너무 무료로 해버리면 등록만 하시고 안 오실 수 있으니까 어떤 보증금 차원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쇼. 많은 분들이 그냥 일단 신청하고 막 당일날 안 오시면 진짜 듣고 싶었던 분들이 못 들으시니까 절대 그 가격만큼 준비하지 않았잖아요.
예. 그쵸. 여러분들이 내는 5만원 이상의 어떤 값어치는 충분히 할 거고, 평소에 궁금하셨던 것만 질문하셔도 그 값어치라는 게 뭐 눈엔 보이지 않지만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충분히 상담 시간이나 저희 멘토님들 만날 시간도 드릴 거니까 우리 학원에 오셔가지고 또 분위기도 한번 보시고 강의장도 한번 보시고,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랑 또 오랫동안 인연이 지속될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잖아요. 우리 나중에 정규 강의를 또 들으신다면 그런 맛배기로 들어보신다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맛배기처럼 준비하진 않는다. 그냥 뭐 경매란 이런 것이다 이게 아니라 정말 꿀팁들을 많이 넣을 거니까 제가 이제 이번에는 작정하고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정규 강의 금액대 때문에 진입장벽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뭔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점, 이걸로도 솔직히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와서 기회를 좀 찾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신 분들이 다 만족하실 겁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100% 만족할 수밖에 없긴 합니다. <laughs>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또 정규 강의 준비를 잘 하고 계신데 조금 달라진 점이 있잖아요.
네. 기존에 빌라에 집중했었던 저희 빌라 경매 정규가 아파트 강의까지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7주 교육으로 해서 마지막 주차에 아마 아파트 교육을 할 것 같아요. 아파트를 제가 최근에 지난달에 4채 연속으로 낙찰을 받았고, 그 4채를 어떻게 찾았고 어떻게 입찰가를 산정했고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 노하우를 가져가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배울 수 있게 제가 준비를 또 추가적으로 했으니까 제 강의를 들으시면 빌라뿐만 아니라 아파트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게 될 거다. 빌라 경매가 아니라 이제는 뭐 주거용 부동산 경매 전체적인 맥락을 여러분들이 강의를 통해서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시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정규 강의도 디벨롭이 됐습니다.
네.
내 집 마련을 경매로 하고 싶다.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빌라를 하면 아파트 경매 너무 쉽지만 그것만 좀 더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 주차를 좀 추가를 했고,
네. 네. 맞아요. 많이 물어봐요. 빌라는 배웠는데 아파트 그냥 시세조사에서 입찰하면 되는 거지만 그래도 더 디테일하게 좀 요약을 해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 주 더 추가를 했습니다.
네. 매일매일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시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